안녕하세요. 토이트립의 IJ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메가 컨스트럭스 Halo sesa refumee 세트이고요. 이 제품은 2019년에 나온 Halo heroes series 9 중에 한 피규어입니다. 총 6개가 출시됐는데 그 중에 저는 sesa refumee 피규어만 구매를 해봤고요. 우선 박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Unboxing 전에 박스를 못 보여드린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8세 이상 27piece로 되어 있고요. sesa refumee 혹은 sesa refumee, 정확한 발음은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뒤쪽을 보시면 이 제품과 같이 나온 다른 히어로즈 시리즈들의 사진이 나와 있고요. 그럼 피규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규어를 보시게 되면 보시는 바와 같이 굉장히 화려한 색상으로 이루어진 아머를 착용하고 있고요. 받침대에 이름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붉은색의 아머에 보라색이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입에서 이렇게 호스 같은 걸 빠질 수 있고요. 헬멧이 이렇게 벗겨졌을 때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무기가 이런 식의 무기가 두 개가 있고요. 아머의 디테일이 굉장히 이쁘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아머의 디테일이 굉장히 이쁘게 표현이 되어 있고요. 뒤쪽의 장치는 날 수 있게끔, 뒤쪽의 장치는 날아갈 수 있게끔 되어 있는 장치로 알고 있고요.
장식용으로 손색이 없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양손 무기로 쓰는 게 굉장히 멋있어 보이고요. 양손으로 무기를 다루는 모습이 멋있고요. 게임을 하지 않는 관계로 어떤 인물인지에 대해서는 정확히 잘 모르겠습니다만 아까 동영상을 조금 찾아서 봤는데요. 외계종족 내에서 2단 쪽으로 분류되는 2단 쪽의 대표 인물인 것 같고요. 아비터라는 다른 인물과 대립되는 관계에 있는 인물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메가 컨스트럭스 헤일로 세사 레퓨메 세트를 살펴봤고요. 저는 토이트립의 IJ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